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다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 같이 박수. 좋아 좋아 좋아. 그대 있는 내 사랑, 당신도 내 사랑. 이 세상에 그대 맘대로 제비 아니지. 원한다는 우리가 원한이지. 환상의 원한이지. 안녕하세요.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다 같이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자, 2층도 안녕하세요. 아이고 반갑습니다. 2층도 안녕하세요. 자, 이죠. 그대 있는 보이는 당신도 내 맘. 하나하나 누가 뭐래도 제비 아니지. 그대 주에도 당신은 몰라비. 환상의 꽃바람이지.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다 같이 불러보세요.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뭐라고요? 다 같이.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바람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, 좋아 좋아 좋아.
감사합니다. 벌써 앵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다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오늘 청양 트롯 콘서트 저 누구 보러 오셨어요? 잘 안 들리는데? 누구 보러 오셨다고요? 아유, 잘 오셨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이게 다경이야? 라고 몰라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. 멀리 있어서 좀 잘 안 보이시죠? 맞아요. 그죠? 제가 최대한 한 분 한 분 다 눈 마주치면서 노래 부르고 갈 테니까 아이 컨택도 많이 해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아니, 제가 이렇게 머리를 확 바꿔버렸어요. 어때요? <laughs> 이쁘다고 해야지 뭐 어쩔 거예요. 잘라버렸는데 이미. <laughs> 괜찮아요? 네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노랗게 염색도 해보고 물도 빼보고 또 이렇게 커트도 해봤는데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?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래도 이미지 변신도 좀 해보자 하고 또 머리도 이렇게 싹둑 자르고 했습니다. 잘 어울려요? 정다경인 것 같아요? 아, 난 또 몰라볼까 봐. <laughs> 아니래. 우리 팬분이 오셨는데 긴 머리를 좋아하셨나 봐요. 저보고 정다경이 어디 갔냐고 저보고 다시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이쁘게 봐주세요. 예, 좋습니다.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다경이 될 거고요. 오늘 청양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 모시게 됐는데 굉장히 이 자리 오기 힘들으셨다면서요. 티켓 구하기 정말 힘들었죠? 맞습니다. 그러니까 티켓 구하기 힘든 이 자리 여러분들 꼭 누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재밌게 놀고 가세요. 아시겠죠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곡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? 그냥 가져온 거 부르면 돼요? <laughs> 여기 분들은 마음이 열려 있으시네. <laughs> 지금 제가 결승전 때 불렀던 경각봉 휘둘렀던 노래가 있는데 뭔지 아실까요? 어휴, 또 아시네요. 그 사랑의 신호등이 굉장히 또 신나는 노래인 거 아시죠? 그럼 박수 많이 치셔야 돼요. 좋습니다. 그러면 사랑의 신호등 띄워드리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뭐라고요? 잘 안 들립니다. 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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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 또 청양에 왔는데 또 그냥 두 곡만 딸랑 부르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네. 앵콜 원하세요? <laughs> 잠깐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이거 드리는 거예요? 저 주는 거예요? 일로 와봐요. 이거 누굴 위해서 준비했어요?
다경이 언니요.
아! <laughs> 몇 살이에요?
딸이요.
이름이 뭐예요?
김예주요.
예주 어린이 옆에는 누구예요?
친척이에요.
<laughs> 친척이구나. 친척 오빠예요?
친구예요.
아, 친구예요. 아, 듬직하네요, 친구. 이거 언니 받아도 돼요? 다 주는 거 아니죠? 아, 다 주는 거예요? 아, 전에도 받았어요? 아니에요? 이거 저 다 주는 거라고요? 고마워요. 어머니, 이제 또 저희 기념사진 하나만 남기고 갈까, 우리? 어머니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 아유, 또 용기가 갸륵해서 여기서 찍을까요? 네. 이거 저기 찍어주신다는데? 아, 아니에요. 괜찮다는데요? 이거 셀카로 찍을까요? 그러면? 아, 찍어준대요. 자, 마스크 벗어보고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인사하고, 네, 아, 핸드폰 제가 가져갈 뻔했어요. <laughs> 당황해서. 아유, 고마워요. 셀카 하나로 찍을까? 셀카 하나 찍을까? 아, 네. 애기들이 이렇게 자기 주장을. <laughs> 사랑스러운 다경 이모 만나서 반가워요. 사인해주세요. 이따 끝나고 와줘요, 뒤로. 네네. 자, 사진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유. <laughs> 이따 가져갈게요. 아유, 또 이렇게 깜찍한 선물을 또 준비해줘가지고 너무 분위기가 훈훈해졌어요. 그죠? 네. 아니, 제가 다음에 또 들려드릴 노래가 저의 신곡입니다. 제가 또 이렇게 머리를 커트하고 한 이유가 제가 이번에 신곡을 미스 정이라는 이름으로 좋습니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제목이 뭐라고요? 여러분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 좋아요 한 사람 누구예요? <laughs> 다시 한번 갈게요. 아무 일 없던 것처럼. 오늘 기분이 어떠십니까?
<laughs> 다시 한번 할까요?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세요? 네, 좋습니다. 굉장히 신나는 곡인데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 진짜요? 신나게 박수치고 놀 준비 되셨습니까? 우리 언니 오빠들이 같이 분위기를 띄워줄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신나신 분들은 또 일어나셔서 또 지금 위층에 계신 분들 일어나셔도 좋고요. 네, 벌써 일어나셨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갑니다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어지러워라. 아유, 이렇게 힘든 곡을 내가 왜 한다 그래가지고. <laughs> 즐거우셨어요? 아, 저도 너무 즐겁습니다. 2층도 즐거우셨어요? 아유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게 노래가 제목이 뭐라고요? 아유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이게 신곡이기 때문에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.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핸드폰을 얼른 꺼내셔서 좋습니다. 하트도 빵빵 눌러주시고 검색도 많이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마지막 곡 하나 더 부르고 갈까요? 분위기가 좀 후끈 달아오른 것 같은데 좋아요? 좋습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갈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청양에서 아유 언니 감사해요. 물 한 모금 먹으라고 갖다 줬으니까 아, 맛있네요. 이렇게 점점 쌓여가는 물이 <laughs> 물이 점점 쌓여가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청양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좋은 시간 가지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<laughs> 다음에도 또 청양 다경이 볼 수 있을까요? 진짜요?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추워지고 더워졌다가 환절기니까 따뜻하게 꼭 입으시고 아시겠죠? 감기 조심하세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아쉬워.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저는 다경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띄워주세요. 자, 마지막 곡이니까 조금 더 신나게 박수. 박수는 건강에 좋으니까요. Let's go! Oh, no, no, baby. 안 돼, 안 돼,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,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갈 때면 가봐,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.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달려가는 다시 나를 찾지 마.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어찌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. 안 돼요, 안 돼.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못해. 난 절대 보낼 순 없어. 갈 때면 가봐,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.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달려가는 다시 나를 찾지 마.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어찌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. 자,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들어볼까요? 감사합니다.